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국 부동산 시장에 일반적인 상식이 전혀 통하지 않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삼성벨트라고 불리는 곳이죠. 대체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요, 마치 두 개의 다른 나라처럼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한쪽은 대기업 덕분에 임대료가 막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삼성벨트고요. 다른 한쪽은 경기가 침체되면서 임대료가 오히려 떨어지는 보통의 광역시들이죠. 아니, 같은 나라에서 어떻게 이렇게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질 수 있는 걸까요?
자, 이 엄청난 차이를 이해하려면요. 일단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삼성벨트라는 곳에서 벌어지는 일의 스케일, 그 규모부터 좀 봐야 합니다. 정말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자, 그럼 삼성벨트가 대체 어디냐? 바로 이 도시들을 쭉 잇는 거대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쪽의 아산 탕정, 천안 불당에서부터 시작해서 위로 쭉 올라와서 평택 고덕, 화성 동탄, 그리고 수원 광교까지요. 이 벨트를 따라서 어마어마한 대기업 자본이 그냥 쏟아져 들어오면서 이 지역 전체를 말 그대로 바꿔놓고 있는 거죠.
이 지역의 스케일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딱 세 가지 숫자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숫자, 바로 5만 3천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놀라지 마세요. 아산 탕정 딱 이 한 곳에서만 일하는 대기업 직원 수가 5만 3천 명이라는 거예요. 와, 웬만한 소도시 인구랑 맞먹는 수준이죠.
자, 그럼 이 5만 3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살 집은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두 번째 숫자가 나옵니다. 바로 1만 3천. 이게 이미 아산 탕정의 신도시에만 다 지어진 집의 개수예요. 이 엄청난 인구를 받쳐주려면 이 정도 공급은 당연한 거겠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게 진짜 놀라운 건데 마지막 숫자, 바로 2만 1,000입니다. 이게 뭐냐? 앞으로 탕정 이신도시에 새로 들어올 집의 숫자예요. 지금 있는 것보다 거의 2배 가까이 더 짓는다는 거잖아요. 이 지역이 앞으로 얼마나 더 커질지 말 다 한 거죠.
자, 그럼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집을 짓고 있는데 이걸 다 채울 수요가 있다는 거잖아요. 도대체 누가 이 많은 집들을 다 채우고 있는 걸까요?
네, 수만 채의 집이 계속해서 지어지고 있는데 과연 이 집들의 진짜 주인, 그러니까 진짜 세입자는 누구일까요? 개개인일까요?
놀랍게도 정답은 개인이 아닙니다. 진짜 세입자는요, 바로 삼성전자, 삼성디스플레이, 현대자동차, 우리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그런 글로벌 대기업들이에요. 이 회사들이 직원들 기숙사로 쓰려고 그냥 수천 채를 한꺼번에 통으로 빌려버리는 겁니다. 스케일이 다르죠?
자, 이렇게 대기업이 세입자가 되니까 시장 가격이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아주 확실한 증거를 숫자로 딱 보여드릴게요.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이게 진짜 모든 걸 말해줍니다. 다른 광역시들 원룸 월세 보통 한 30만 원에서 60만 원 사이잖아요. 그런데 이 삼성 벨트는요, 무려 80만 원에서 120만 원이에요. 평균 잡아도 거의 100만 원이죠. 똑같은 원룸인데 월세가 그냥 2배, 3배씩 뛰는 거예요. 말이 되나요? 아니, 어떻게 이런 가격 차이가 날 수 있을까요? 이게 그냥 사람이 많아서라는 단순한 이유 때문이 아니에요. 여기에는 아주 근본적으로 다른 특별한 임대 모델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죠. 자, 바로 이 표가 그 비밀의 핵심입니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왼쪽이 대기업이 세입자인 경우, 오른쪽이 일반 개인이 세입자인 경우예요. 기업은 어때요? 계약 한번 하면 길게 가죠. 그러니까 공실이 아예 없어요. 심지어 재계약할 때마다 법에서 정한 상한선 5%씩 월세를 꼬박꼬박 올리는 게 거의 국룰이에요. 수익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근데 오른쪽 개인 임차 시장은요? 계약도 짧고 사람 나갈 때마다 공실 걱정해야죠. 시간 지나면 건물 낡아서 가격 떨어지죠. 이건 뭐 수익률 지키기도 힘든 겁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요. 바로 기업형 임대 구독 모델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가 아는 그 구독 맞아요. 넷플릭스 구독하면 매달 돈 내고 영화 보잖아요. 똑같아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대기업이랑 계약 한번 딱 해놓으면 세입자 나갈 걱정, 공실 걱정 이런 거 전혀 없이 그냥 매달 통장에 월세가 따박따박 찍히는 거예요. 완벽한 구독 서비스죠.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이건 뭐 거의 꿈의 투자처죠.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우량 대기업이랑 장기 계약해서 안정성 확보하고, 둘째, 제일 골치 아픈 공실 리스크 아예 제로가 됩니다. 셋째, 넷째, 관리비나 중개수수료 같은 귀찮은 비용도 확 줄어들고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매년 예측 가능하게 임대료가 쑥쑥 오릅니다. 이러니 삼성 벨트에 투자자들이 몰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지금까지 설명한 이 모든 복잡한 이야기를요, 제가 아주 기가 막힌 비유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삼성벨트는 손님이 끊이지 않는 고속도로 휴게소와 같고, 다른 광역시는 손님을 예측할 수 없는 한적한 국도변 가게와 같다. 와, 정말 딱 맞는 말 아닌가요? 삼성벨트는 돈 쓸 준비가 된 우량 고객, 즉 대기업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고속도로 휴게소예요. 장사가 안 될 수가 없죠. 하지만 다른 도시들은 언제 손님이 올지, 오늘은 몇 명이나 올지 전혀 예측이 안 되는 국도변 가게 같은 신세라는 겁니다. 안정성 자체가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 삼성이라는 하나의 거대한 기업이 뿜어내는 이 엄청나고 집중된 수요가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부동산 시장의 모든 규칙을 그냥 새로 써버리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건 단순히 어디가 월세가 비싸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예 투자와 도시 발전의 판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인 거죠. 삼성이 경기 남부의 지도를 완전히 바꿔놓은 것처럼 지금 이 순간에도 또 다른 어떤 거대 기업이 우리나라 어딘가의 지도를 새로 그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제2의 삼성벨트는 과연 어디가 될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